으차. 밖에는 기다리는 학생들인가? 너 사인을 하나 받을 걸 그랬나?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소방훈련은 받고 오니까 소방관이 되고 싶은 마음은 더 커졌어? 그거 일단 전화했다. 물건이 올지 몰라서 1700회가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전북 국산시에는 군산시 아이가? 국산시가 아니고 981 SSD 하나 빼먹은 거 보내고, 관악구에는 나사, 레베카 뒤에 나사 그거 하나를 조립할 때 빠졌나봐. 움직이다 빠지진 않았을 거고, 뭐 우리가 아마 안 채워드린 것 같아. LED 불이 안 들어와요? 조절이 안 된다고요? 그럼 뒤에서 조금만 기다리실게요. 고장은 아닌 것 같고 선 배선이 뭐 잘못된 것 같다, 그지?
사장님의 말을 새겼네요.
그게 왜 빠졌노? 삐뿌님 영상을 기다리는 분이 많아서 급편집해가지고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가 뭐가 안 되는 거죠?
오버클럭을 해보려고 하다가
오버클럭 하다 문제가 생겼나요?
네네, 뭐 잘못됐는지 이제 여보세요?
예. 오버클럭 하다가 문제가 생겼으면 일단 갖고 오지 마시고, 컴퓨터 전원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메인보드의 수원전지를 빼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빼려고 했었는데
네, 초기화는 일단 시켜볼 건데, 그래서 제가 오버클럭에 대해서 조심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일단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오버클럭, 뭐 우리가 파는 것도 그렇고 딴 데서 사신 것도 그렇고, 오버클럭 하다가 잘못됐다고 오시는 분이 일주일에 두세 분은 꼭 계세요. 어제 조립, 너 전화 좀 해줄래? 모델 일부 부품 좀 바꾸고 싶으시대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좀 빼서 초기화 좀 시켜줘. 뒤에서 기다리세요. 그리고 한 2, 3분 기다렸다가. 그래픽카드 분해도 못하는 사람이 오버클럭을 했다고?
분해를 할 때 이거를 누르고 빼려고 하는데 이게 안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글로 주고 몰랐다는 거예요, 이거. 그래픽카드도 못 빼는 사람이 오버클럭 해갖고 지금 망가뜨리고 오면 어떡하노? 지금 그래픽카드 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부팅을 한번 시켜보자. CPU 뭔가 이게?
CPU 9700K.
메모리 했겠지 뭐.
메모리?
네, 메모리랑 CPU.
그걸 동시에 했어요?
네.
그래 하면 안 되고, 하나 오버클럭은 한 단계 해보고 괜찮으면 또 다음 단계 가고 다음 단계 가고 천천히.
네네. 아,
그것도 한 단계를 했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오버클럭 테스트 툴은 돌려봤어요?
네네. 네, 이제 처음에 그 메모리 그 툴 돌린 거에서 오류가 떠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를 바꿨다가 채팅이 안 돼.
그러면 다시 돌렸어야지. 아이고 이런, 잠깐만. 아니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리부팅 과정이야. 리부팅 과정이니까 바이오스 초기화가 됐잖아.
조립을
잘 됐지, 그죠? 오케이, F2 눌러갖고 꽂아서 드리도록 해. 뒤에서 기다리세요. 오버클럭 하지 마세요. 직접 조립을 하셨다고요? 아, 저기 죄송한데 저희들이 한 2달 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드렸는데, 네, 뭐 조립이 안 돼 있는 상태 같은데.
그래요? 조립을 했다가 그냥 분해해갖고 갖고 왔어요. 그냥.
이거 뭐가 안 된다는 거죠?
화면이 안 떠요.
이 상태에서요? 그러니까 직접 부품을 사서 조립을 하셨다는 건가요?
네, 화면에 아무것도 안 떠서 이거 뭐.
이거 뒤에 받침대를 안 하셨네. 여기도. 잠깐만요. 아, 일단 CPU를 직접 장착을 하신 건가요?
네.
CPU 장착이 잘못됐는데요. 지금 잠깐만요. 10세대를 지금 10세대를 9세대 보드에 넣으셨잖아요. 자, CPU는 1400이라고 해서 10세대 CPU예요. 근데 보드가 365 아닌가요?
네.
365는 9세대 보드예요. 서로 안 맞는 거고 지금 CPU를 억지로 꽂아 놓으신 거예요. 지금 안에 낑겨 버렸잖아요.
네.
CPU가.
아, 그런 거예요?
CPU가 소켓에 지금 낑겨 버렸잖아요. 이거 휘어져 버렸잖아요. 여기가. 그죠? 안 맞는데 억지로 넣어서 휘어져 버리신 거예요.
다 버린 거예요?
아니요, 이 정도면 되긴 되는데 10세대 보드를 새로 해서 하셔야 돼요.
네. 아,
그때 휘어진 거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안 맞는데 억지로 넣어가지고 애기들 퍼즐 놀이 할 때 사각형에다가 삼각형을 쑤셔 넣어서 지금 휘어진 거죠.
음.
CPU가 지금 그렇게 휘어져 있는 상태라 장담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서 한번 해보고.
손을 저기 10세대 보드 최고 저렴한 걸로 해갖고 한번 꽂아서 부팅. CPU가 좀 휘어졌거든? 410에서 최고 HDV 하나 있을 거야. 잠깐만. 지금 조립하는 거죠? 몇 시까지지? 410 HDV. 410 HDV가 있을 건데. 다 나갔어? 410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내가 365 보드하고 이거는 410, 410 이거 밑에 410. 출근했냐? 460 보드 중에서 저렴한 걸로 해가지고 한번. 라 이거 네가 좀 봐드려. 10세대 CPU를 9세대 보드에 넣으셔가지고 그거를 여기다가 어떻게 한번 넣어갖고 화면이 뜨는지만 좀 봐드려 봐봐. 만약에 접지 안 되면 있잖아, 장갑 끼고 CPU 어차피 휘어진 거니까 살짝 펴서 한번 해봐봐. 살살 휘어졌으니까 조금 손으로 펴야 될 거야.
마왕성 문 열자마자 마왕이 튀어나온 느낌인데.
잠깐 한번 해봐라. 운 좋으면 될 수도 있고. 화요일날 그 공덕역 화면 떠네.
터지네요.
공덕역에서 만난다. 공덕역 시티호텔. 다음에 또 연말에는 우리 3대 뷔페라는 데를 또 하나씩 가보 점령해 보도록 하죠. 설명드리고 보드 값에다가 기본 공임비만 더해가지고 쿨러 주세요.
이대로요?
우리 직원이 장착해 드릴 거니까. 이거 나중에 쓰실 때 뚜껑 열어놓고 쓰시는 게 될 것 같아요. 이런 케이스에 사실 들어가기에 올바른 배출해주는 팬이 없잖아요. 그죠?
네.
이거 하나 갖고는 안 되거든요. 옆면 뚜껑을 열어놓고 쓰시는 게 막 컴퓨터는 좋을 것 같으세요.
네, 네.
근데 코로나 좀 풀렸다고 사람들이 이제 오늘부터 우리 있잖아, 앞에 상담하시는 분들만 온도 체크를 좀 하도록 하자. 힘든 부분들이 있긴 있었어요. 저희 매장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한두 분도 아닌데 계속 온도 체크, 상담하다 온도 체크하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네. 그 하시는 건 좋은데 조금만 더 공부를 하고, 네모라고 다 똑같은 네모가 아니잖아요. 그죠? CPU까지 고장났으면 1400이면 20만원, 20만원짜리인데 잘 조심해서 쓰도록 하세요. 예. 보시니까 제가 왜 막 혼내는지 알만하죠? 네. <laughs> 오신 분이 연배가 저보다 높으셔서 잘 하셨는데 사실 그거는 너무 좀 터무니없는 실수였어요. 너무 소홀하셨던 거는 맞아요. 조금만 고민을 하셔가지고 예, 들어가십시오. 모니터 두 개를 다 이쪽으로 해놓으니까 힘이 너무 바짝 받쳐가지고 이거를 풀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써라.
감안하셔야 돼요. 쿨러는 어떻게 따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받으시는 거?
동네만 써줘도 충분한 성능의 고장이세요.
이래 돼 있으니까 쳐져 내려가 버려. 이렇게 해서 쓰도록 하자.
그걸로만 저희가
20분이요? 10분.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기 끝나고 직원들 상담해 드릴 거예요.
500에
지금 되게 막 급한 거는 없지, 작업.
보통은 아, 급한 거 이거였는데 저 끝났습니다.
연락 상담 끝나면 한 팀 좀. 나는 어제 우리 삐부님 영상을 빨리 올려드려야 될 것 같다. 너 어디서 왔어? 멀리서 왔어?
가져 여기 일산이요.
엄마도 아셔야 되는 게 잘 들어라. 보통 여기 컴퓨터 사러 오는 엄마 아빠들이 보통 배그 하는데 한 80에서 100만 원 정도 사이. 내가 아저씨 옆에서 계속 우리 직원하고 상담하는 걸 들었는데 이 정도면 네가 배그하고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이 잘 돌아가. 엄마도 네 컴퓨터 사주려고 되게 지금 신경 써서 고민해서 왔는데 하드는 나중에 네가 용돈 모아서 넣어도 되잖아. 엄마는 예산을 짜가 왔는데 니는 자꾸 그래픽카드도 올려야 되고 CPU도 올려야 되고 하드도 넣어야 되고 그러면 안 되지 그게. 하드디스크는 나중에 니도 알지만 지금 당장 성능하고 상관없잖아. 이 컴퓨터에 네 용돈 얼마 들어가? 40만 원 들어가? 그럼 좀 더 모아. 많이 그거는 이제 칭찬할 만한 일이다. 보통 컴퓨터 살 때 엄마 아빠들이 다 해주지 지 돈 보태고 이런 애들 잘 없어. 네 돈 40만 원을 네가 고생해서 모은 거를 쓴 거는 잘한 일인데 이왕 잘한 거 끝까지 잘해야지. 와갖고 지금 상담해서 엄마한테 계속 툭툭툭 거리고 그러면 안 돼. 하드를 뺐다가 그래픽카드를 하고 나중에 네 용돈 모아갖고 엄마가 나중에 반만 보태주세요.
네, 알겠어요.
그럴 수 있죠?
네네.
그러니까 엄마 약속했으니까 네가 4만 원 모으고 엄마한테 3만 원, 3만 5천 원, 네가 4만 원, 4만 원 해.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지? 4만 원 엄마한테 4만 원 해달라고 해. 그때 하드를 달아갖고 하드 달 수 있지 니 혼자 나중에. 그렇게 정리를 해.
사장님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네.
지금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또 다음 분하고도 상담을 해야 되는데 지금 40분 넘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는 안 돼.
네네, 그러세요. 네네. 어, 네네.
40분 됐지 벌써. 그지?
네네, 알겠어요.
그래서 뒤에 분도 기다리고 계시잖아, 그지? 그렇게 정리를 해. 하드 빼고. 응. 저는 애들이 좋은 걸 갖고 싶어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니는 내가 보니 고등학생 되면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까지 쓴다 생각하고.
네네.
저 이거 있잖아. 이거 우리 사모님한테 물어봤는데 사모님이 시킨 것도 아니래. 니 집에서 밥 해먹나? 나눠 먹자. 정근이도 가져가고 나도 가져가고. 아무 내 혼자 먹으라고 누가 보내주신 건 아닌 것 같고 너랑 나눠 해라고 보내주신 것 같으시니까 보내준 주소가 농협 주소야. 농협 주소라 핸드폰 번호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쌀을 썩힐 수도 없잖아. 아까운 식량인데 일반 쌀보다 물을 작게 넣으래. 야, 이거 농약 안 뿌린 거래. 우렁이가 제초 작업을 하고 메뚜기와 잠자리가 노닐던. 잠깐만, 메뚜기와 잠자리가 <laughs> 좋은 거라는 뜻이잖아. 누가 보내주신지 모르겠지만 저랑 저희 직원들이 나눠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고 잠깐만 있어보세요. 상담하시는 분들은 오늘 조금만 뒤에서 기다리세요.
나의 숫자를
야, 나 2주일 만에 커피 마신다, 야. 자, 안녕하세요.
거기 가서 그런 데야. 한 번쯤 가볼 만한 성심당의 마술에서 살아남으려고 어떻게든 뭔가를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인동으로 따로 팔진 않고
창가에 조립 상담표 있습니다. 그거 하나 좀 적어주세요.
배다가 안 된.
아니, 일주일 만에 고장 날 수도 있고 하루 만에 고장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해줘. 내가 조립하고 제가 팔은 거라고 해가지고 문제없이 항상 잘 돌아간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은 없어요. 컴퓨터 부품이 뭐 제조사가 나아가면서 허수아비 컴퓨터용 부품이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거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제대로 처리해 주느냐의 문제인 거죠. 밑에서 두 번째 거 한번 눌러볼래?
밑에서 두 번째일까요?
밑에서 두 번째 단추. 저 가운데 단추 눌러봐봐. 5개 중에서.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모니터하고 연결되어 있는 선을 찾아봐. 선을 따라가서 뽑고, 뭐 HDMI가 서로 선이 연결되어 있는 게 맞아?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컴퓨터 본체 전원 켜봐. 파워 불량이라고?
네, 파워 불차니까.
이거는 좀 누가 좀 답을 해줘라. 이 문자가 또 길게 한데 너 사장 아침에 지금 AS 전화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중에 밥 먹고 전화 한 통 해주도록 해. 나 어제 저녁에도 롯데리아 가서 햄버거 먹었는데 빅불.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정도는 하나 드릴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500기가짜리 삼성 SSD 따로 가져오신다고요?
아니 그럴까 생각 중이에요.
아, 네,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뭐 딱히 부품을 SSD라든지 그래픽카드라든지 뭐 따로 추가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 아니고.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오셔서 또 물어보시면은 답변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새로 다른 하드디스크의 프로그램 폴더 안에 있는 그 파일을 찾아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세요. 제가 다시 또 전화 드릴게요. 네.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요. 한 달, 두 달 뒤에 필요한 컴퓨터는 그때 와서 상담 받으면 돼요.
저희는 우선 계약금만 걸어놓고 매달 10만 원만 받으니까 나머지 90만 원은 그때 결제하실 때 하시면
부품 다 바뀌고 지금 서로 상담하는 거 솔직하게 나도 시간 남기고 오신 분도 시간 남기고 서로 시간 남기고. 컴퓨터 가격 알아보고 이런 거는 다나와 가보면 나와요. 우리 가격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그런 데서 보셔도 돼요.
돼요.
그런 게 궁금해서 돈 더러운 거 없다니까.
혹시 이 제품 혹시 취급하고 있는?
돈 더러운 거 없어.
예. 아, 예.
<laughs> 다
제가 여기서 설거지하면 되나요?
90만 원 더러운 거 없는데. 총각은 멀리서 왔나 보네. 사업자가 7로 시작하는 거 보니까. 조금 있다가 급한 수리가 들여올 거거든. 우리가 파란 거 한의원하고 남양주 거 오면은 그거 달라붙어 그거부터 운전할. 네, 컴퓨터입니다. 아, 운전 중이시구나. 오고 계시구나. 언제쯤 도착하시죠? 시간 비워놓게. 아, 문자를 주세요. 네. 날짜 언제로 잡았노? 3080 나오면?
네, 일단은 돼야 되니까.
이쪽으로 주세요. 야, 원래 8기가 램이 되게 많지 않았었나? 16기가하고.
16기가가.
갑자기 램들이 모자라네. 조금만 이따 상담할게요.
예, 예.
그냥 유튜브 보고 영화 보고 뭐 이런 거 용도로 쓰시는 거죠?
예. 거의 쓰고 싶은데.
근데 지금 2060 슈퍼를 넣어가지고 이 예산으로 되지는 않아요.
아, 그럼 그 모니터는 빼고.
모니터를 빼도요. 2060 슈퍼가 그래픽카드 하나가 50만원, 60만원이에요. 근데 전체 예산을 지금 50만원, 60만원 잡아가지고 이게 들어가지지는 않죠. 예산이 금액으로 얼마 정도?
아, 그래요? 수로 얘기한 거는 130인데, 그, 이제 그 얘기하다 보니까,
네. 근데 표시는 여기 50에다 해놓으셨잖아요. 당연히 컴퓨터를 사러 오시는 분들이 개별 부품의 가격은 당연히 다 외우고 못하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내가 쓸 용도와 예산을 이야기를 해라는 거예요.
예,
자동차를 사러 가면서 전혀 예산 생각 안 하고 가지는 않잖아요. 그렇다고 뭐 1,000만 원을 가져가갖고 그랜저를 달라는 것도 아니고 스파크 주세요 해놨고 예산이 3천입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어느 정도 내 예산을 말씀을 해주셔야 모니터 빼고 본체 예산을.
모니터 빼고.
320 보드라고 좀 저렴한 보드가 있어요. 50 재고 좀 보고 올게요. 16502 포토샵 쓰시는 데는 1650이면 충분하시거든요. 16502 벤투스도 들어왔네? 이 칸에 좀 올려놓자. 이제 빠진 것들 한번 저하기 한번 해볼게요.
네네.
특별하게 이상한 거는 없어요. 한번 보시고 살짝 한번 고민을 좀 해보세요.
예.
그러다 때린다. 때리면 안 된다.
날라갈까 봐.
뭐, 너 둘러싸고 그러나. 직원이 뭐 시키는데 뭐 잘못된 거 있어? 어? 뭐 잘못됐는데.
저는 이제 컴퓨터.
네.
암호 때문에 다른
통장입니다.
다시 한번.
아, 근데 저게 와야 되는데 3950하고.
1700K가 오면 언제쯤 올까?
오늘 와야 되는데 안 오고 있네, 그러게.
아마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아, 여기 총각 들으면 얼굴 나오면 안 되나?
아,
상관없죠? 1700K 한번 찾아볼게, 잠깐만. 어허, 그래요?
예, 4시 정도 도착하면은?
그래, 한번 4시까지만 온다고 하면 우리도 한번 최대한 뭐 작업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예,
예, 예, 일단 이거 어차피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예, 지금 빨리 갈게요.
예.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여보세요.
예, 컴퓨터입니다. 길 많이 막히시죠?
아, 예, 그래도 3시 전에는 도착할 것 같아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네. 로젠 우리 지나가 버렸어. 우리가 없는 건가? 아, 이거는 대전에서 이거 CJ 택배가 오셔야 되는데 3,600원이 지금 상황에서 모니터 빨이었어? HP가 잘못했네. <laughs> 예 하고 그런가?
제가 집에 가져가서 혼내줘야겠네.
<laughs> 너희 집에 있는 착한 애를 너 데리고 오고 네가 데리고 와서 혼내줘. 잠깐만요. 두 번째 컴은 딱히 볼 건 없는 거잖아. 나머지 한 개는 안 되는 건 아니고.
백업.
SSD 한번 줘보세요. 안 된다는 거? 분리되어 있는 상태죠?
일단 버리고 하나. 옆에다 놓.
일단 500기가짜리 한 개 해가지고 빠른 속도로 작업해봐봐. 이거는 저쪽에 slave로 붙여볼 거니까. 컨트롤러 오류라고 뜨지? 컨트롤러 고장났을 때 뜨는 그거라고 그러는데, 잠깐만 한번 봐드리고 볼 수 있겠는 건지 한번 봐봐. 좀 찾아봤거든요. 찾아보니까 여기 보니까 무슨 이거를 검색을 하니까 되게 많이 나와요. SATAFIRM S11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제가 보이는 자료들은 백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내일은 하나요?
내일은 안 합니다. 일요일이라.
제가 다음 주 토요일 날 못 가는데.
저희들 무엇인가요?
네네, 인천이에요.
인천이요? 그러면 저희들이 포장을 해서 퀵으로 보내드릴게요. 다음 주. 우리가 물건을 약속을 날짜를 못 지킨 거니까 저희들이 퀵비가 나와도 퀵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주소를 좀 보내주시면 다음 주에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작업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색연필?
어느 거예요?
저거 10700K 퀵이라고 해놔.
이거요?
일주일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들도 들어가가지고 뭔가 좀 이번 주에 다사다난하고 뭔가 판타스틱한 일들이 좀 많았습니다. 주말 동안 푹 쉬시고 다음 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